잠시 후 김 실장의 타임어택이 방송됩니다.
김 실장의 타임어택, 다양한 공구를 엔지 없이 오 분 동안 빠르고 정확하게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툴스타에서 나온 자석 낙하방지 걸이에요. 자석? 자석으로 된 거. 자, 보세요. 짠! <laughs> 양 끝에 자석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돼요. 사용을 하시고 쭉 알아서 달라붙어요. <laughs> 이게 수공구들이 고소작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큰 무기거든요. 근데 너무 편할 것 같아요. 쭉 떨어지지도 않고 정말 일 점 오 킬로그램 안에서 다양한 수공구들 그냥 이렇게 바로 근처만 가면 알아서 그냥 톡 하고 달라붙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보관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또 이 제품이 얼마나 또 가성비가 좋은지 금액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깜짝 <laughs> 놀라실 거예요. 너무 좋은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국내산 커터칼의 자존심 <laughs> 백구 석고대패 칼인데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기존 제품에는 칼날이 일반 칼날이었거든요. 쭉 길쭉하게 빠지는. 근데 이번에는 유틸리티 칼날이에요. 그래서 마름모꼴 유틸리티 칼날 양쪽으로 사용하시면서 강한 힘으로 절단을 하실 수 있는 그 칼날입니다. 너무 편리하고 또 안에 보시면은 여기 칼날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마련해 놨고, 뒤에 보시면은 그 전에 항상 있던 쥐꼬리통, 그리고 석고대패, 너무 편리한 석고대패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숨겨있는 기능 다 아시겠지만 줄자를 여기다가 껴서 자, 절단하실 때 고정해서 쭉 절단하실 수 있다는 거 너무 또 편리한 장점이죠. 국내산 커터칼 자존심, 미국으로 수출 중인 백구 석고대패 칼이었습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도 오, 어쩌다 보니 또 국내산 툴벨트 주머니의 자존심 가야 라이프의 프리미엄 라인 <laughs> 카팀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세 가지 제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정말 바라고 원했던 그 제품입니다. 이거 뭔지 보여드릴게요. 우리가 많이 쓰시는 화신 가위가 정말 애매하게 안 들어가는 거 너무 많거든요. 왜냐면 그 톡 튀어나온 부분, 이 부분 있잖아요. 너무 쏙 하고 맞춤! <laughs> 잘 만드셨어요. 정말 정말 필요했던 제품. 그리고 또 이 하나만 놓으면 또 아쉬워요. 이렇게 이렇게 펜꽂이까지 딱 이 구 넣을 수 있게 만들어 주셨고, 또 여기 앞에 또 웨이빙이 너무 단단한 게 딱 들어있어요.
하, 진짜 정말 원하고 바랐던 너무 좋은 <laughs> 다용도 주머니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카팀스 제품은 뒤에 벨크로 타입이라서 어느 곳에든 다 장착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큰 장점이죠. 음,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, 요, 요게 지금 칠 인치인데 이 칠 인치 삼각자, 이제 삼각자 집이에요. 그냥 삼각자 집이요. <laughs> 어, 근데 뭐 삼각자만 또 넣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, 뭐 헤라나 뭐 플라스틱 헤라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삼각자만 넣고서는 아, 이렇게 넓은 이거 너무 자리 많이 차지하는 거 아닌가요? 말씀하신 분 계시죠? 그런 분들을 위해서 카팀스에서 다양하게 작은 주머니들 나오거든요. 요렇게 어, 구성해서 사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삼각자가 좀 애매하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또 너무 잘 만들어진 삼각자 집이었어요. 자, 이거를 제가 소개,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벨트 정말 아쉬웠었거든요. 하, 벨트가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카팀스에서. <laughs> 쿠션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쿠션은 너무 과하지도 너무 그렇다고 없지도 않은 딱 적당한 쿠션감 보이시죠? 그리고 이렇게 라운드로 딱 돌아갔을 때 여기 재봉이 똑똑똑똑 돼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아 이게 아름답게 <laughs> 딱 원형으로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카팀스 벨트가 이 웨빙끈, 이 속끈이라고 하죠. 이게 너무 얇아서 조금 처진 감이 있어요 말씀하셨는데 아주 강력하게 웨빙 강력하게 만들어 주셨어요. 처짐이 없고 아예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, 아, 이 클립 <laughs> 그 전에 플라스틱이었잖아요. 깨지는 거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아예 스틸 재질로 나왔고 이게 풀리지도 않아요. 한쪽에 눌렸을 때는 절대 안 풀리고 양쪽으로 딱 눌렀을 때 풀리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한쪽으로 어떻게 너무 좋은 설명은 다 해드렸어요. 너무 좋은 가야 카팀스 벨트 신형입니다. <laughs> 아, 다 설명해드렸는데. 아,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지금 춤출 때가 아니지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, 지금 춤출 때가 아니라니까. 저 광명을 세상에! 빙글빙글 돌아가는 커다란 차가 두른 상자를 머리를 넘겨주면서 마음속에 미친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가는 커다란 차가 두른.